안녕하십니까, 척추보안관티비 안풍기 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증상들 중에 가장 전형적인 증상, 엉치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통증이나 저림감이 있을 때 어떤 질환을 의심해 봐야 되는 건지 크게 세 가지로 한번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잠깐 아프다가 지나가면은 뭐 괜찮은데, 엉치에서 허벅지 뒤로 내려가는 건 비전형적인, 우리가 늘 겪지 못하는 어? 왜 이러지? 뭐 이런 생각이 드는 증상이란 말이죠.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습니다. 디스크나 협착증을 의심해 봐야 돼요. 협착증은 걸을 때 양쪽 다리로 다 저려서 못 걷고 이게 협착증 아닌가요? 나는 엉치가 아프거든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가 임상에서 보면은 환자분들 증상은 다 뒤섞여 있어요. 마치 협착증인데도 디스크처럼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도 또 분명히 있고, 디스크인데 협착증처럼 나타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 그래서 일단은 엉치에서 다리로 내려가는 통증 저림감이 있으면 뭔가 허리에서 신경이 눌렸을 가능성, 그것 때문에 이제 아플 가능성이 가장 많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상근증후군, 좌골신경통 뭐 이런 표현을 씁니다. 허리가 문제가 아니고 엉덩이 쪽 깊은 쪽에 있는 이상근이라는 근육이 굳어서 너무 오래 앉아 있어서 그 엉덩이 쪽 근육에 이상이 생겨서 신경이 자극이 돼서 통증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경우는 그쪽 근육을 풀어주거나 주사치료 아니면 보톡스 치료 뭐 이런 거를 해서 풀어주는 치료 방법들이 있겠죠. 세 번째는 혈관 문제가 있습니다. 혈관. 심장에서 피를 짜주면 대동맥을 타고 쭉 내려가서 가지를 쳐서 이제 양쪽 다리로 내려가는데, 가지 시작하는 부위가 혈전이 막히는 경우가 있어요. 이것도 이제 엉치 다리로 내려가면서 통증이나 저림감, 화끈거린다거나 다리가 붓는다거나 뭐 이런 증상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혈관 문제로 엉치 다리로 통증이 있는 경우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잖아요. 디스크나 협착증을 제일 먼저 생각해보는 이유가 뭐겠어요? 그게 가장 유병률이 높기 때문에 그래요. 거의 이게 대부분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이상은 허리에서 내려오는 문제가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먼저 우리가 검사를 하고 치료를 하고, 그 다음에도 해결이 안 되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에서는 우리가 찾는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종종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상근 증후군이다 라는 이름하에 치료를 엄청 많이 받다가 저한테 딱 왔는데 이건 딱 봐도 디스크를 먼저 의심을 해볼 만한 증상이거든요. 그래서 디스크가 있는지 검사는 해보셨냐고 이제 여쭤보면 엉덩이 쪽 근육 문제라 그래서 계속 그것만 육 개월, 일 년 그것만 계속 치료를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 경우는 좀 안타깝죠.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요 세 가지 중에 엉치와 다리로 내려가는 통증과 저림이 있다면 일단은 허리에서 내려오는 신경 문제를 먼저 확인을 하고 검사를 먼저 해봐야 된다. 요거를 먼저 좀 강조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가급적이면 이 허리, 어, 엉덩이 쪽 혈관 문제를 다 볼 수 있는 이런 전문기관에 가셔서 한 번에 제대로 캐치를 좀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아시고 치료에 접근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